안녕하세요. 태블로 시각화 입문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승일입니다. 태블로 또는 데이터 시각화에 관심이 있으셨으면 유튜브와 링크드인, 슬랙, 줌과 같은 온라인 채널을 통해 저를 만나보셨을 겁니다. 이번에는 Udemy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태블로 전문 서적인 태블로 굿모닝 굿애프터눈과 데이터 시각적 분석 태블로로 끝내기 책을 집필했습니다. 2016년부터 1년에 360일씩 태블로를 활용하고 있으며 관련 내용들을 제 채널과 태블로 커뮤니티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태블로를 왜 사용하고 있나요? 회사에서 도입을 했기 때문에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기존에 사용하던 엑셀과 파워포인트에서 벗어나고 싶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취업과 커리어 전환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 이 강의를 보고 계실 겁니다. 이제 저와 함께 태블로 입문을 시작해서 심화, 고급, 그리고 나아가 데이터 시각화 및 데이터 시각적 분석까지 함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태블로 입문 클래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총 10개 섹션과 35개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총 450회 이상 강의 및 4년 동안 태블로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학생 및 취업준비생, 그리고 직장인과 커리어 전환을 위해 애쓰시는 다양한 분들을 만났습니다. 태블로 입문 과정에서는 실습 위주로 흥미를 잃지 않고 쉬운 내용부터 차근차근 진행할 수 있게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활용하는 데이터는 슈퍼스토어 2020-2023 엑셀 파일입니다. 이 데이터 원본에는 주문 시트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 주문 날짜는 2020년 1월 1일부터 2023년 12월 31일까지 있는 가상의 샘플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시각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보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데이터 탐색을 통해 발견한 인사이트를 다른 사람과 빠르게 공유 및 협업할 수 있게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데이터 시각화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데이터를 읽고 쓰고 해석하는 능력인 데이터 literacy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태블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데이터 시각화 여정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